자, 오늘은 백내장 안약에 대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백내장 수술이 필요한 단계로 진행되었음에도 백내장 안약만 넣겠다 타러 오시는 분들이 종종 있습니다. 백내장 안약 또는 백내장 지연제를 요즘은 처방하는 빈도가 적습니다. 수술을 택하는 분들이 대부분이기 때문이죠. 그래서 백내장 안약에 대한 논문마저도 뜸합니다. 가장 최근에 나온 2022년 리뷰 논문이 있어서 소개를 해드립니다. 리뷰 논문이란 여러 논문들을 취합한 것으로 의사들의 업데이트된 교과서라 보시면 됩니다. 국내에서 처방되는 백내장 지연제 중 가리유니가 가장 보편적인데 성분은 피레녹신입니다. 논문 요약을 해드리겠습니다. 피레녹신은 활성산소의 축적을 억제하여 산화 스트레스로 인한 수정체 단백질 손상을 방지합니다. 철이온, 칼슘이온은 백내장 혼탁을 유발하는데 피레녹신은 철과 칼슘의 불균형을 조절하여 수정체의 투명성을 유지합니다. 피레녹신은 in vitro, 즉 실험실 연구에서 백내장 형성 억제를 보여줬으며 in vivo, 즉 동물 모델에서도 수정체 혼탁 감소가 관찰되었습니다. 이러한 근거들로 피레녹신은 전 세계적으로 처방되고 있으나 임상 연구에서는 일관된 효과를 입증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자, 결론입니다. 피레녹신 백내장 안약은 초기 백내장에는 효과가 있다는 실험 보고는 있으나 백내장이 진행되거나 수술이 필요한 경우 안약의 효과를 기대할 수 없습니다. 감사합니다.